어서 오세요. 여기는 당신만을 위한 아지트 modoo의 카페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세상은 공정할까? 우리는 어릴 때부터 열심히 노력하면 그만큼의 보상을 받는다는 말을 듣고 자랐죠. 하지만 살다 보면 정말 그렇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. 내가 열심히 해도 왜 이렇게 안 풀리지? 라는 생각 아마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. 오늘은 세상이 과연 공정한가? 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 공정한 세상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착각, 그 차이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한 번쯤은 이런 상황을 겪어보셨을 거예요. 노력했는데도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거나 주변을 보면 내가 더 열심히 했는데도 남들이 더 잘 되는 상황을 말이죠. 그럴 때면 우리는 세상이 불공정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. 공정함이 깨졌다는 느낌이 들 때 많은 좌절감이 찾아오죠. 그렇다면 세상은 정말 불공정할까요? 아니면 우리가 공정한 세상에 대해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있는 걸까요? 여기서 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셨나요? 그래, 세상은 불공정해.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데 왜 나만 이래? 맞아요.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생각을 하시죠. 그런데 과연 공정함이란 게 무엇일까요? 우리가 기대하는 공정함과 현실이 정말 같을까요? 먼저 우리가 자주 오해하는 부분부터 짚어볼게요. 세상은 모든 사람에게 완전히 공평할 수 없습니다. 마이클 샌델은 그의 책 정의란 무엇인가에서 공정함은 모든 사람이 같은 결과를 얻는 것이 아니라 같은 기회를 가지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. 그런데 현실에서는 기회마저도 완전히 평등하지 않죠. 우리의 배경, 자라온 환경, 사회적 지위 등 많은 요소들이 기회 자체를 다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세상에서 성공하는 데는 단순히 노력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. 워렌 버핏이 말했듯이 성공은 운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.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통제력은 한계가 있어요.
예를 들어 열심히 준비한 면접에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것은 나의 노력 부족만이 아니라 상대방의 관점, 회사의 사정, 그리고 우연한 요소들이 작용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. 세상이 공정하지 않다는 걸 받아들이는 것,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남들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공정성에 대한 의심이 커지게 됩니다. 하지만 공정함이란 외부 요인이 아니라 내가 어떤 기준으로 내 삶을 살아가는지에 달려 있습니다. 칼 융은 진정한 만족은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준을 세우고 그에 맞게 살아가는 데서 온다라고 말했죠. 이쯤 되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그럼 나보고 세상이 불공정한 걸 받아들이고 그냥 내 할 일만 하라는 거야? 아니죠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가 원하는 건 현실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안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하는 겁니다. 세상이 불공정하다는 걸 알면서도 그 안에서 나만의 방식으로 성공할 방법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. 오늘 우리는 세상이 공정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. 결론은 세상은 완벽하게 공정하지 않다라는 거죠. 그렇지만 중요한 건 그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찾는 것입니다. 비교와 좌절 대신 내가 세운 나만의 기준을 따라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게 진정한 공정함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공정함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셨길 바랍니다. 세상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그 안에서 우리의 기준을 세우고 걸어갈 수 있습니다. 공정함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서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. 그럼 오늘도 여러분만의 길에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